이게 이 책이 수특 영독이잖아. 중간에 그 어법 문제 나올 때는 막 아우 막 지문이 쓰레기고 막 아우 뭐 이상한 문제만 나오고 막. 근데 어휘 추론 문제들이 주로 나오고 뭐 이제 순서 삽입 이런 문제들이 나오니까 그게 되게 좋아. 오우씨, 막 감동 먹었어. 뭐 너무 좋아 문제가. 오우씨, 젠장. 자, 좋아요. 이 글도 좋을 것 같아 느낌이. 삽입이야, 삽입. The city authorities, 도시 뭐 도시공학이야? 도시 당국자들. Authorities 권위자, 당국자. 단어 좀 외워. 권위자 사람을 뜻하기도 하고 아니면 도시 당국이라고 해. 도시 당국. 시청, 시청. 도시 당국이 시청이지 뭐야, 시청. 당국자들은 도시 시청에서 근무하는 뭐 건설과, 교통과 거기 과장님들, 거기 뭐 어? 주, 주, 뭐, 뭐 주사님들 뭐 그런 사람들, 공무원들 말하는 거야. 그 사람들은 have viewed as view as view 썼네. 간주했다. 이러한 마켓을. 뭐야? These market 뭐야? These가 붙어 있는데? 이러한 시장이 무슨 시장이야? 몰라. 좀 있으면 나오겠지? 이러한 시장을 component 구성 요소로 간주합니다. Considered as so as component 구성 요소로 간주했다. 뭐의 구성 요소? 도시의 구성 요소? Of the city's degraded living condition. 뭐야? 악화된 worsened잖아 이거. 나빠진 worsened living condition. Living condition이 생활 조건이 안 좋다고? 아니 이게 무슨 시장인데? 아, 재래시장이겠지. 이마트는 아니겠지. 이마트가 어떻게 나빠진 거야. 재래시장이지. 재래시장이 많은 동네인가 봐. 그러면은 이 도시 공무원들이 어떻게 생각해? 안 좋게 생각하지. 왜? 재래시장이 막 너무 많으면 좀 약간 좀 못 사는 동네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 근데 이마트나 막 백화점이 있으면은 좋은 동네 그렇게 보겠지. 야, 강남 한복판에 재래시장이 없지 당연히. 강남 한복판에 어떻게 재래시장이 있어? 그건 말이 안 되잖아. 테헤란로 한가운데 재래시장이 있다고? 거기 땅값이 얼만데 이씨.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잠깐만. 대충 느낌이 일단 these markets를 이용해서 풀자. 안 좋게 본다고 했어. 그리고 안 좋게 본다고 했어. 이것도 약간 키워드야. 안 좋게 본다. 이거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안 좋게 본다 이거. 그지? 이거 생활 조건이 안 좋다 이렇게. 그 뒤에 그 관련된 얘기가 나오겠지 구체적으로. 자, 일단 들이대. Despite the significant importance of marketplaces as the core of economic and socio-cultural transaction에 in the city에서 중심인데도 불구하고 뭐뭐이긴 하지만 despite로 시작했어. 중요하긴 하지만 marketplace가 중요하긴 하지만 됐지? 도시의 뭐 거래, 뭐 경제, 사회적, 문화 뭐 이런 데서 중요하긴 하지만 core, core도 중요하다는 뜻이잖아. 핵심이잖아, 핵심. 센터.
중요하긴 하지만 끊고 local authorities 아까도 그 박스에서 좀 안 좋게 봤었잖아. Often tend to 경향이 있다. Problemize 아니 문제화시킨다. <laughs> 문제라고 생각한다. 이 시장을 이게 재래시장이야. 재래시장. 재래시장이야. 그냥 시장이 아니라 재래시장. 이마트 생각하면 안 된다고. 약간 재래시장이겠지. 그러니까 안 좋게 보지. 이마트를 누가 안 좋게 봐. 재래시장. As unhygienic. 그지? 비위생적 나왔잖아. 그래서 내가 이마트가 백화점이 아니라고 한 거야. 이건 재래시장이야. 비위생적. 아무래도 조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조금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냐? 나쁜 얘기 나와서 비위생적, 건강에 안 좋고 건강에 안 좋은 도시 환경. 이게 또 단어 도시. 그 도축시장 있잖아. 가락동인가? 거기 가면 도축시장 있잖아. 그러면 그 주변 아무래도 좀 냄새도 좀 나고 막 소피가 막 흐르고 하니까 파리도 날아다니고 그렇게 생각하지. 보통 안 좋게 생각하지. 1번은 아직 답이 아닐 건데. Early examples of this situation. 1번 아니야. 이러한 상황에 좋은 예시 이렇게 나왔잖아. 연결이 된다고. Examples of this situation. 이 상황. 이 상황이 뭔데? 안 좋게 보는 상황. Problemize them 이거야. 이 부분, 이 부분. 문제라고 생각한다. 이 부분. 그래놓고 비위생적이다. 이 단어 나왔잖아. 그 문제가 이제 비위생적인 게 문제라고. 문제라고 얘네들 문제시한다. 비위생적. 뭐 건강에도 안 좋고 그리고 이것의 좋은 예시는 그러니까 1번 답이 안 되지. 이것의 좋은 예시는 were 뭐다? In the major European cities. 유럽 도시 얘기가 나왔네. In the mid 19년 뭐야? 19세기면 1800년대 중반이잖아. 자, where 근데 거기서는 poverty 가난, overpopulation 인구 과밀 너무 많아. And pollution 오염이 were the main problems 큰 문제였다. In inner city area에서 옛날엔 그랬어, 옛날엔. 자, for example, 이거 오지. 이거 예시가 나온 거지, 지금. 문제 예시가 나온 거지. 잘 봐. 도시에서 문제가 된다. 예시 맞을 거야. 그러니까 2번은 답이 아닐 거란 말이야. 분명히 연결된다 이거. 잘 봐. 예를 들어서 런던에서는 맞지? Street markets were part of the vivid urban scene. 생생한 도시의 장면이었다. 이거 생생한 단어나 외우고. 시장은 더러운 곳이었다고? In the 19th century. 19세기 supplying 제공하는 cheap food 싼 싸구려 음식 and product 제품. 3번 however 뭐야? However가 왜 나오지? 맞는 거지? 생생하게 볼 수 있는 장소였다. 하지만 이렇게 연결된 거지 지금. 맞을걸? 하지만 they 시장이잖아. 시장은 were unorganized. 나쁜 얘기 있잖아. 그지? 나쁜 얘기잖아.
Shit, 이거 어떻게 푸냐? 큰일 났네. 못 풀 것 같은데 이거? 기다려봐. However, 아, 일단 다 읽어볼게. However, they were unorganized. 아니, 조직이 제대로 구성되어 있지 않지. 개판이었지. And naturally growing. 자연적으로 자란다니까 통제를 하지 않았다는 뜻이네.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은데 기다려봐. 도시가 그러니까 시 당국이 개입하지 않고 지 맘대로 커졌다는 얘기잖아, 시장이. 그지? 아, 뭔가 느낌이 오는데 기다려봐. 4번. They introduced structural spatial changes to address. 아이씨. 됐어. 4번 답. 아, 별거 아니네. 아, 괜히 쫄았네. 야, 쫄지 마, 쫄지 마. 별거 아니야. 아, 괜히 쫄았네. 씨. 아, 나, 좆됐다. 이거 문제 어떻게 맞추지? 어, 큰일 났다 했는데, 에이, 이러면 쉽지. 자, 보자. 왜 쉬운지 봐봐. 이거 they가 이거지. The city authorities 이거지, 맞지? 이거 색깔 좀 바꿔볼게. 괜히 녹색으로 했네, 처음부터. 이거 주황색으로 좀 해볼게. 이 they가 the city authorities 이거 맞아. 도시 당국 맞지? 도시 당국자들 맞지? 도시 장 한번 집어넣어서 해석해봐. 도시 당국자들은 도입했습니다. Structural. 아, 아까 unorganized가 나왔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structural spatial change가 나왔어. 공간. Structured니까 이거 organized로 쓴 거야. 조직화된, 정리정돈이 잘 된, orderly 이렇게 쓴 거라고. Systematic spatial changes to 뭐 하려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정말 4번 맞지 않니? 아닌가? 아씨, 또 자신감이 갑자기 없어지네. 기다려봐. 맞는데 이거 느낌이 이 직관력이 빡 왔거든 내가. 내 보통 직관력이 오면 거의 맞추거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 문제가 뭔데? 생활 환경이 나빠진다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맞죠? 맞는 거 아니야? These markets, viewed these markets. 잠깐만, these markets를 이용해서는 문제를 못 풀어. 이거 공갈빵이야 진짜. 이 처음에 내가 these markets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줄 알았는데 안 돼. 왜? 공갈빵. 그러니까 중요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걸로 문제 못 맞춘다. 공갈빵. 왜? 아, 지금 시장이라는 단어가 몇 군데 나왔는데 시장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잖아. 어디에 집어넣을지 내가 어떻게 하냐고. 당연히 모르지. 판단 불가야 이거. 공갈빵이야. 이걸로 못 맞춰. 그럼 뭘로 맞춰? 이거 시 당국자로 맞춰야지 그럼. 시 당국자는 시장을 안 좋은 걸로 바라봤습니다. 그래놓고 they introduced. 맞잖아. 아무리 봐도 they가 맞는데. 이 they 이거 뭐야? 대명사로 문제를 풀었네. 어, 대명사로 문제 풀기. 대명사로 문제 풀기. 맞잖아. 대명사로 문제 풀기잖아 지금.
아니 별 아니 어떻게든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연결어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안 되지. 연결어가 없는데 어떻게 풀어? 이씨. 그러면 뭐 this, such, 뭐 those. 그래서 내가 these markets를 이용하려고 했어. 박스에 있는 거를. 근데 이거 공활빵이야. 이걸 못 풀어. 이거는 4번 뒤에 they 이거 대명사로 푸는 거야 이거. 골 때리네 이거. 씨. 어, 졸라 쫄았네. 이거 맞아 맞아 맞아. They introduced 맞아. Structural spatial changes 맞아. And to address this problem. 이 문제가 그 degraded living conditions 이거야. 생활 조건이 안 좋아졌다 이거 해결하려고. Including 맞잖아. 해결책 나오는 거잖아. 맞잖아. Removing street markets를 제거해? 아, 가판이라고 하지. 길거리에 있는 것, 그 떡볶이 팔거나 붕어빵 파는 데 있잖아. 호두과자 파는 그런 데를 다 철거시켜 버려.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걸 찾아보기 힘들잖아. 어떤 특정 구역에만 있지. 길거리 아무 데서나 찾을 수가 없어. 그거 다 불법이야. And developing new and enlarged indoor 됐어. 야외 시장이 아니라 실내 시장으로 바꿔버린다고. 실내 시장으로 바꿔버린다고. 그럼 문제가 많이 해결이 되지. These new indoor 아이씨 5번 안 되잖아. 그러니까 5번이 소거법으로 이제 답이 안 돼. 확실하잖아. 왜 these indoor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 지금. 이거 독세로 해줄게. These new indoor markets. 아, 너무 이거는 너무 확실하잖아. 근데 5번 아니야. 5번 아니야. 5번 아니야. 어, 됐지? 5번 아니야. 그럼 잠깐만. 1번, 2번도 소거법이었구나. 1번 안 돼. 2번 안 돼. 그럼 문제가 뭐야? 3번이냐 4번이냐? 3번은 안 되지. 기다려봐. 아까 런던에서 뭐지? 생생한 도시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개판이었습니다. 아, 3번도 안 된다고 봐야 되겠지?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즉 3번 앞에서 3번 뒤로 연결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저 근데 확실하진 않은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그리고 아니 3번에다 박스를 어떻게 집어넣어? 말이 안 되지. 당국자들은 나쁘게 어머 3번 안 돼. 이거 소거법 문제네 샹. 3번 안 돼. 야, 3번에다 집어넣어봐. 3번 위에서 뭐라고 했어? 19세기에 영국에서는 시장 졸라 많았어요. 근데 박스 집어넣어봐. 당국자들은 시장을 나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놓고 하지만 정리정돈했어요. 그러므로지. 씨. 아, 그렇네. 3번이 안 돼. 왜? 3번이 답이 되고 싶으면은 however가 아니라 그러므로 therefore가 나와야 돼. 그럼 이거 소거법이네. 이거 소거법 문제네. 오 shit. 오씨. 야, 이 문제 졸라 좋은데 기다려봐. 어, 막 욕이 나오네. 어우씨. 나는 아니 나는 너무 좋아서 욕한다고. 너무 좋아서 문제가 너무 좋아서 욕이 나와. Wow shit, what the fuck. 어, 문제가 예술이야. 어, 되게 좋아. 오씨. 오, 좋은데? 이거 소거법으로 풀 수 있지. 어, 얘들아. 아, 순서 문제도 소거법으로 풀 수 있는 거야. 순서 삽입 문제도. 그러니까 풀 줄 알아야지. 소거법. 오. 오, 좋아, 좋아. 소거법으로 풀고. 아, 직관력으로도 풀 수 있어. 소거법, 이제 첫 번째 소거법으로 풀 수 있고, 시간 오래 걸려. 근데 소거법의 단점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야. 이거. 그 time consuming 시간 오래 걸림. 그냥 오래 걸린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해.
너희도 시간이 부족하잖아. 근데 두 번째가 뭐야? 내가 직관력으로 풀었잖아. 직관력. 읽으면서 they, 잠깐만, they introduced? 오씨, they introduced? 뭔가 느낌이 빡 왔잖아. 이 they가 그럼 위에 나왔던 이거 시청 담당자들 맞을 텐데, 시청 그 뭐지, 위생과라고 하나? 거기 사람들 맞을 텐데 이렇게 느낌이 빡 온 거지. 직관력으로 풀면은 빨리 풀어, 빨리 풀어. 그래서 직관력이 있는 친구들은 두 번째 방법 직관력으로 풀으세요. They introduced 보자마자 느낌이 빡 오네. 4번이 답이겠네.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이 직관력이 없는 친구들은 소거법으로 풀어야지. 뭐 어떻게 직관력이 없는데 소거법으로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직관력이 더 좋은 거야. 직관력이 왜, 아, 속도가 빠르니까 좋지. 너희들 항상 시간 모자란다며. 그럼 시간이 많이 남는 친구들은 이걸 직관력으로 풀든지 소거법으로 풀든지 상관이 없어. 어차피 시간이 남아도는데 뭔 상관이야. 어쨌든 됐지? 오, 이거 글이 오 괜찮네. 자, 잠깐만, 나 뒤에 안 읽었어. 마지막에 한 줄. These new indoor markets functioned 기능했다. Served as, functioned as 똑같아. Play a role as 이렇게 써도 돼. 역할 as an urban renewal tool. 도시 재생이란 말 쓰니? 아니 그냥 renewal. 이거 요즘에 외래어로 그냥 renewal 이렇게 써. 진짜 외워. renewal 새로 새로 새로워진다. renewal 이렇게 쓰더라고. 외래어야, 외래어. 리뉴얼 도구로서도 사용된다. As their construction required 그들의 건설이 시장의 건설이, indoor 시장의 건설이 필요로 하니까 the demolition 파괴, 철거, 철거, 철거 of 기존의 빌딩. 기존의 이 단어 좀 외워. 기존 빌딩 블럭들, 그 건물이 한 10채가 들어있는 그 사각형을 블럭이라고 불러. And reorganization of street 도시 재정, 이거 재정비라고 하더라. 재정비, 도시 재정비, 도시 재정비 사업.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하고 비슷한 거야. 싹 밀어버리고 다시 만든단 말이야. 야, 이거 뭐 이거 글 이거 어디서 떼온 거야? 아니, 글 자체는 엄청 좋은 글은 아닌데 문제를 예술적으로 만들었네. 이거 출제위원 누구냐? 막 가서 뽀뽀해주고 싶어. 아, 문제를 너무 잘 만들었잖아 지금 이걸. 오씨. 아, 싸대기 맞을라? 알았어, 안 할게요. 뽀뽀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냥 respect해. 와, 문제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되게 좋은 문제야. 직관력으로 풀 수도 있고, 소거법으로 풀 수도 있고. 오, 좋아 좋아. 잘 만든 문제 잘 만든 거지 이거. 그리고 내용이 도시 재생 사업이잖아. 그러니까 낡은 그런 시장 같은 데 밀어버리고 이제 새로 좋은 시장 만드는 건데 내용은 참신해. 내용은 되게 참신하고 익숙하지 않은 내용. 그런 게 원래 시험에 잘 나와. 아니, 익숙한 내용은 시험에 잘 안 내. 왜? 애들이 내용 배경 지식 가지고 다 때려 맞춰버리잖아. 그래서 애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내용을 시험에 잘 낸단 말이야. 이건 되게 좋은 거. 이것도 연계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 어이씨.
좋은 글이 너무 많은데 지금 간접연계 앞에 있는 뭐 4강, 5강, 6강 거기는 막 글이 다 쓰레기였어. 어법 문제랑 붙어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뭐 순서, 삽입, 어휘 추론 이 문제들이니까 글이 다 좋아. 이건 글 좋아. 이것도 글 자체도 좋고 시험 문제도 되게, 되게 잘 만들었고. 이건 뭐 강력 추천. 좋아 좋아. 꼭 풀어봐야 되는 문제. 여기까지. 너무 좋아.